넓고 푸른 들과 강이 어우러지는 파란 하늘 하얀 구름 둥실 떠 있는.
안녕하세요. 들에서 온 평택 시민 리정아입니다. 어디에도 없던 이웃을 온라인에서 만나 동네의 문화기획자가 되기까지의 평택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평택은 들과 물이 어우러진 그리고 다양한 색을 덧입고 있는 매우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도시입니다. 고덕국제신도시, 세계 최대의 미군기지, 그리고 경기도 유일의 무역항 평택항이 자리 잡고 있는 도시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바로 평택 서부지역, 그 중에서도 포승이라는 곳입니다. 이곳 포승은 해군 이함대, 포승국가산업단지, 평택항을 중심으로 다른 도시에서 이사온 젊은 전입인구가 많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상주 인구는 많은데 이사를 나가는 사람들도 많은 바로 그런 지역입니다. 평택 도심지와는 거리가 멀고 가까이에 병원, 문화시설 등이 없어서 많은 것이 단절된 곳. 그래서 포승섬이라는 시민들끼리의 별칭이 생기기도 한 곳인데요. 자, 이제 이곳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아이입니다. 결혼이라는 입대를 통해 출산이라는 훈련을 거쳐서 내 새끼라는 예쁜 훈장을 받았으나 사회 경력과 소통은 자연스럽게 단절이 되었습니다. 육아 전투부대로 이렇게 편성이 돼서 대부분의 소통은 온라인으로 집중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오 년 평택은 혹독한 메르스 전쟁을 거쳤고요. 이제는 화생방 훈련을 내 아이와 함께 매일매일 치르고 있습니다. 저희와 같은 엄마들은 아까도 온라인으로 소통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이천칠 년 온라인 수다방으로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 년 현재 이만 오천 명이라는 회원들과 함께 서부 지역 인구의 이십삼 퍼센트가 가입되어 있는 아주 큰 온라인 공동체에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맘카페 하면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고 계신가요?
요즘은 지역별로 온라인상에 맘 카페가 만들어져 육아나 생활 정보를 공유하는데요. 이용자가 많고 동네 여론 창구 역할을 하면서 영향력이 커지다 보니 부작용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입소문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자영업자들에게 일부 회원들이 갑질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맘충이 혹은 맘카페의 갑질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내고 카더라 소문의 근원지로 실제 지역 상권을 좌지우지하기도 하는 온라인 문화의 폐단을 먼저 떠오르시게 될 겁니다.
그런 엄마들이 이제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동네 포승에서 일어났던 계모의 상습적인 학대로 한 아이가 사망에 이르게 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저희도 단순한 엄마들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함께 모여서 울고 무작정 외치는 것이 할 수 있는 것의 전부였습니다. 결국 전국적인 여론을 움직여 아동학대 사건 중 가장 높은 구형을 얻어내었습니다. 내 아이는 아니었지만 위로와 공감으로 사회 문제에 소리를 낼 수 있었던 최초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선 칠 기가 시작되면서 평택시는 기존의 인수위원회가 아닌 다양한 분야의 시민들을 초대해서 시민출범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저희에게는 동네 맘에서 시민이 되는 계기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여성 부문으로 참여하게 된 저희는 활동을 통해 평택시정 운영에 대한 흐름을 알게 되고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협치를 공부하게 되고 정책과 사업별 예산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시민 입장에서 보면 어떤 것이 우선순위인지, 같은 것을 두고 행정과 시민의 언어가 이렇게로 다를 수 있구나. 그렇지만 진짜 개인적으로는 남북 관계보다 더 답답했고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저희 지역 맘카페에서 함께 해야 할 일이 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민원인으로서 요구만 한다고 당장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야 하는 주민의식이 가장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온라인이 아닌 밖에서 놀기로 결심합니다. 부족한 것을 만들어보자. 없는 놀거리를 만들어서 놀아보면 되지. 네, 문화를 일단 만들기 시작해서 해봅니다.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획하고 만들어 나가니까 음, 우리 힘만으로는 안 되는 것들이 있긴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것들이 더 다양해지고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살고 싶어지기도 했습니다. 그게 바로 협동조합이었습니다. 조합을 만들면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안 하던 공부를 진짜 그렇게 해가면서 그렇게 올해 이월 한이바람 마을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됩니다. 카페 앞마당에 펼치면 마을 장터가 되었습니다. 바로 평택컬리입니다. 전지현이 떠오르시는 그 마켓컬리 아니고요. 이게 파마할 때 컬입니다. 평택을 둥글게 모으다 하는 컬, 평택컬리는 한이바람 마을 협동조합의 오프라인 마켓 이름입니다.
이렇게 협동조합 한이바람 마을은 이천이십 년 사월 경기도 예비마을 기업으로 지정돼서 이 힘든 코로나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중국발 미세먼지를 몰아내고 맑고 상쾌한 서풍이 부는 바로 그 안에 한이바람 마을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한 번쯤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코로나는 정말 다 같이 힘든 시기입니다. 지쳐서 예민해지기 시작했을 때 카페 회원들이 응원 댓글 삼만 개를 목표로 해서 힘내라 평택 선별진료소 응원운동을 하였습니다. 직원들에게 응원의 꽃과 간식 선물을 한 적이 있는데요. 선별진료소에서 근무하던 직원들도 전달하던 저희 시민들도 서로 같이 눈물 흘리며 응원했던 기억이 저희들에겐 감동적이고 추억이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올여름 코로나로 아이들과 집에만 갇혀있던 카페 회원들과 한이바람마을 협동조합이 함께 기획한 문화행사입니다. 평택이 이렇게 노을과 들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동네에 가까운 마을기업 체험장이었는데요. 코로나로 거의 찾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초록들판에 누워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숨을 쉬었습니다. 이렇게 숨쉬고 나니 더 우리 몸에 꼭 맞는 즐거운 문화를 만들며 살고 싶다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초여름 저녁에 산책 같은 그런 정모였고요. 저희는 지금도 오래오래 살고 싶은 우리 동네를 만들어갈 꿈을 꿉니다. 개인의 시민의 문제는 사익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문제로 공감과 치유를 거치면 그 문제 해결이 바로 비로소 공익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의 공동체가 정감 있는 동네가 되는데 거의 십 년쯤 걸린 것 같습니다. 새로 정치기관을 만드는 데 육 개월, 경제체제를 창조하는 데는 육 년. 그런데 하나의 시민사회를 창조하는 데는 육십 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앞으로 평택시는 저희와 같은 작은 공동체를 만-, 공동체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 지원할 수 있는 공익활동 지원 조례를 추진하고 있다고 하네요. 마을마다 시민의 공간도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지켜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시민들의 변화가 평택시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저희들이 바로 평택의 동네 문화기획자라고 큰소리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물구나무를 쓰셔서 인증샷을 저희 카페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국의 많은 육아 전투부대들에게도 악성 민원인이 아닌 문화기획자가 되기를 희원, 어, 희망하고 또 응원드리겠습니다.
평택은
그리고 앞으로도 악성 민원인 출신인 저희는 평택의 문화기획자로서 오래오래 평택에서 아이 낳고 손주 낳고 그 아이가 결혼을 해서 또 아이 낳을 때까지 오래오래 평택에서 잘 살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